여기 앉아주세요.
이십일 세기 세계 십 대 경제강국, 문화강국을 그리고 오 대 군사강국으로 성장하던 이 나라에서 총칼을 든 군인이 사법행정 권한을 통째로 행사하는 그런 원시적인 나라로 되돌아가는구나.
앉아서 해주셔도 되잖아요.
웃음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헛웃음이 자꾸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일까? 혹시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닐까?
잘 앉아주세요.
이언주 최고위원이 꼬집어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하던가요?
아니 뒤로 가면 여기 서 계시면
국민 여러분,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대통령, 국회의원이 행사하는 그 모든 권력도 결국 국민으로부터 온 것이고 그 권력은 오로지 국가와 국민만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나라의 지배자가 아니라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의 충직한 일꾼 머슴일 뿐입니다. 그가 가진 권력으로 국민이 피땀 흘려 낸 세금으로 무장한 총칼 든 군인들을 동원해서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댄다는 이 현실이 믿어지십니까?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도 용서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그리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이 나라의 국민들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가 아무리 무능하든 아무리 불량하든 상식을 가지고 있다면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제 밤부터 새벽 사이에 벌어진 일들을 보면 오천이백만 국민들의 삶을 통째로 책임지고 이 나라의 운명을 책임진 사람의 그런 사람의 행동으로는 도저히 볼 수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계엄을 준비하는 것 같다 말했더니 헛소문 퍼뜨린다고 비난하고 국회에서 의결해서 해제하면 그만인데 그런 계엄을 왜 하겠냐고 뻔뻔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상식을 가진 보통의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결코 비상계엄 같은 건 꿈도 꾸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이기 때문에 그 무능과 무관심과 그 부도덕성의 끝은 민생의 위기일 수밖에 없고 경제 위기일 수밖에 없고 안보 위기일 수밖에 없고 국민으로부터 버림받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마지막 가는 길은 결국 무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걱정삼아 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일이 아닙니다. 계엄은 또 상황이 정지되고 호전되면 또 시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보다 더 단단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의 힘만으로는 견뎌내기 어렵습니다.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예!
어제도 어제도 여러분이 직접 목도하신 것처럼 우리 국민들께서 이 국회를 에워싸 주지 않으셨다면 계엄군이 국회 본관을 개머리판으로 유리창을 깨고 창틀을 넘어 침입했을 때도 온몸 던져 총알을 맞을 각오로 싸웠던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체포당하지 않았고 본회의장을 뺏기지 않아서 합헌적으로 계엄 해제 의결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국회로 오면서 국민 여러분께 국회로 와 주십사고 간절히 호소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스스로 그 말 때문이 아니라 이 나라 주인의 한 사람으로서 자신과 가족들의 미래, 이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함께 하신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장갑차 앞에 앉아서 장갑차를 막고 실탄 탄창을 꽂은 자동소총 앞에서 함께 맞서 싸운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이 무렴치한 정권의 친위 쿠데타, 내란 행위를 막을 수 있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사실은 헌법 일 조에만 쓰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투쟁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증명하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